32절로 43절입니다. 출애굽기 39장 32절로 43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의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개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궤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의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 잔 곧 벌어놓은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놋제단과 그 놋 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직분을 행할 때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오늘 우리는 출애굽기의 대장정이 마무리되는 이 감격스러운 장면을 함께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25장에서부터 시작되었던 이 성막 건축 이야기가 39장에서 드디어 완성이 되는 겁니다. 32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42절에 여호와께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43절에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우리가 이 성막의 기구, 또 특별히 제사장의 옷, 하나님을 예배하는 부분에 있어서 주목해야 될 단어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라는 단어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정확하게 순종했고 그 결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성막을 완성하는 이 장면 속에서 오늘 우리가 배우게 되는 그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함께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님의 그 말씀하신 대로 명령하신 그 모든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러나 이 본문은 더 깊은 복음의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33절부터 41절까지 그동안 만들었던 그 모든 성막의 기구들을 쭉 나열합니다. 갈고리, 널판, 띠, 기둥, 받침 하나하나 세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35절에는 증거궤와 속죄소, 또 36절에는 진설병상과 정금 등잔대, 38절에는 금제단과 향, 또 39절에는 놋제단과 물두멍, 그리고 40절에는 뜰을, 41절에 거룩한 제사장의 옷까지. 이것들을 계속해서 나열을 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것이 빠짐없이 정확하게 완성되었습니다 라는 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그 설계도대로 한치의 오차 없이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라는 것을 강조해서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금송아지 사건으로 타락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수없이 불평하며 원망했던 이스라엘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분이 명령하신 대로 완벽하게 성막을 만들어 냈습니다. 어찌 보면 이것은 기적에 가까운 일이죠. 하나님의 그 영광을 잃어버린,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아닌 것에 그 마음을 빼앗겨 버렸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심판 받아 멸망한 그들이었지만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은혜가, 헤세드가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하였고 모세의 중보가 또 그들에게 있었으며 하나님의 언약이 그 가운데 있었기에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가운데 함께 거할 그 장막을 택한 백성들을 통해 완성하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또 하나 주목하고 싶은 단어가 있는데요. 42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역사를 마침에, 이 43절 전반부입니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보았다라는 표현에 우리가 잠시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다 만들고 난 그 성막을 모세가 하나하나 살펴봤다는 것이죠. 그리고 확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해 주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되었는지를요. 근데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이 명령하다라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지켰다라는 그 의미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그 섭리가 이 명령하다라는 단어 안에 담겨져 있었던 것이죠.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뜻이 이 명령하다라는 그 단어 안에 담겨져 있었던 겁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지켜 행하였습니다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명령하신 말씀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은혜와 변화와 성장이 그 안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다, 이 단어가 왠지 좀 익숙해요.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마다 보시기에 좋았다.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또 보시고 좋았더라라고 선언하십니다. 창세기 1장 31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마치 출애굽기 39장, 이 39장의 모세가 창세기 1장에 하나님 같은 역할을 하는 것처럼 보여요. 하나님께서 창조 사역을 하시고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모세가 성막 건축을 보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다라고 확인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43절 후반부에 이제 모세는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모세가 백성들을 축복합니다. 이것도 창세기와 연결되는 것 같죠? 하나님께서 창조를 마치시고 인간을 축복하십니다. 모세는 성막 건축을 마친 백성들을 축복합니다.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온 우주를 창조하셨다면 이제 출애굽기 39장에서는 하나님께서 거할 당신의 백성들 가운데 거하실 그 처소를 창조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영이 그 수면 위에 운행하셨고 성막이 완성되자 이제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성막에 충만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자 빛이 생겼고 성막의 정금 금잔대의 빛이 항상 타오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인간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에 두셨듯 이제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통해 당신의 백성들 가운데 거하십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게 있는데요. 죄로 인해 깨어진 하나님과의 그 관계, 그 관계가 이제 성막을 통해 회복된다는 겁니다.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었던 그들이 성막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이 열리게 된 거죠. 마치 우리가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공로를 의지함으로 담대함을 얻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처럼요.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했던 인간이 이제 성막을 통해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이 비로소 열리게 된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성막도 또 후에 지어진 솔로몬의 성전도 완전하진 않았어요. 언젠가는 없어질 그림자들의 그림자였던 거죠. 첫째, 성막의 제사는 반복적이었습니다. 매일, 매주, 매년 같은 제사를 드려야 했죠. 그 제사가 우리의 죄를 완전히 해결하지는 못했다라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죄를 지을 때마다 번제를 드리며 그 죄를 속죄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성막의 제사가 온전한 제사는 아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 두 번째는 대제사장 역시 죄인이었다는 것이죠. 백성을 위해 제사를 드리려면 그 전에 먼저 대제사장 자신을 위한 속죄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가 여전히 닫혀 있었어요. 이 성막과 지성소 사이에 휘장이 있어서 아무 때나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제사장이라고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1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만이 그 휘장 문 넘어 지성소에 갈 수 있었죠. 그것도 딱 속죄일 때에만. 그리고 성막은 온전한 성전이 아니었습니다. 광야에서 이동할 때마다 성막을 걷고 다시 세워야 했죠. 영원한 처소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처럼 구약의 성막은 장차 올 좋은 것의 그림자였고 모형이었습니다. 언제까지요? 진짜가 나타날 때까지. 임시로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진짜가 오셨죠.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기서 그 거하심에 라는 단어가 스케노센이라고 하네요. 거하심에. 문자적으로 장막을 치다, 성막을 세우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 성막을 치셨다라는 거예요. 구약시대 때는 이동하는 성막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세를 통해 또 지혜로운 사람들을 통해 만들게 하셨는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막을 친히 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참 성막인 것이죠. 그리고 성막의 모든 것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신 분이고 우리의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 되셨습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을 짧게 짧게 한번 다시 한번 기억해 보기 원하는데요. 진설병상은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심을 증거하는 것이었죠. 정금 등잔대는 어땠나요? 예수님이 세상에 비추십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게 되는 거예요. 금제단과 향은 무엇이었나요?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예수님. 그분은 지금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신 것이죠. 놋제단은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한 완전한 제물이 되셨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분은 구약에 드렸던 그 제물처럼 반복적인 것이 아닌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십니다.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우리의 미래의 죄까지도요. 물두멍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주십니다. 그의 보혈에, 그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십니다. 제사장의 거룩한 옷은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주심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대제사장은 죄가 있어 자신을 위해 속죄제를 드려야 했지만 그분은 거룩하고 악이 없으시고 더러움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기 원하는데요. 세 번이나 반복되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라는 이 단어 앞에서 우리가 또 하나 주목하기 원하는 것은, 이스라엘은 반복해서 넘어지고 실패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지만 예수님은 다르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완벽하게 순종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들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세상에 영화롭게 하였습니다라고 고백하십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내뱉으신 마지막 말씀 역시 다 이루었다 이셨습니다. 성막이 완성되었을 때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다 라고 세 번 선언하듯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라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무엇을 다 이루셨을까요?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하나님의 모든 뜻을, 구원의 모든 계획을 다 이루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순종은 완전한 것이었습니다. 성육신부터 십자가까지 하나도 빗나감 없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십니다. 모세가 이 성막을 완성한 백성들을 축복한데요. 더 큰 축복이 여기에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예수님께서 완전히 순종하셨을 때, 우리가 그분 안에 있을 때 우리도 하나님 앞에 순종한 사람들로 인정을 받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전가된 의입니다. 전가된 의. 나의 죄는 예수님에게로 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의가 나에게로 전가되는 것, 옮겨지는 것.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 위대한 종교개혁자들, 또 칼빈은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그 십자가에서 위대한 교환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의 명령을 완벽하게 지킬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완벽하게 순종하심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보시고 내가 명령한 대로 되었다 라고 선언하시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입는 유일한 방법인 거죠. 그러니 이 출애굽기 39장 성막의 완성은 단순히 어떤 건축의 완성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복음을 예표하는 이야기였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완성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구원의 그 사역을 하나님의 뜻대로 완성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소망은 우리의 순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망은 그리스도의 완전한 순종에 있음을, 나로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서는 하실 수 있음을 우리를 통해 고백하게 합니다.
저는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내가 나의 의로움으로 나의 어떤 수고와 공로를 가지고 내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아마 이 세상 그 어떤 누구도 구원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연약하고 부족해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완전히 순종하셨기에 그 전가된 의를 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결국 성막의 휘장은 찢어지게 됩니다. 이제 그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열린 그 구원의 문, 하나님은 우리를 그 열린 문으로 들어오게 하십니다. 예수님을 통해 담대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닌 그리스도의 완전한 순종으로 인하여 오늘 우리는 담력을 얻으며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기도할 수 있는 그 은혜와 특권을 입은 자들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며 이 성막의 완성이신 예수님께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나를 위해 중보하시며 오늘도 내 손을 잡아주시고 나의 모든 부르짖음과 기도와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십니다. 그 신실하신 약속이 나를 이끌어가는 복된 이 아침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의 명령하신 대로 살지 못하는 연약한 죄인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온전히 순종하셨기에 예수님이 십자가 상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선포하셨기에 우리가 담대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닌 나의 어떠한 의로움이 아닌 그리스도의 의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주님 안에 주시는 그 모든 신령한 복을 누리는 우리 상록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